네, 토요일 어, 오전 일곱 시입니다. 한 두 시간 정도 잔 것 같은데, 어, 네, 두 시간 이후에 언제 바람이 불었냐는데 딱 바람이 멈췄습니다. <laughs> 아, 참 기상이 도와주질 않네요. 네, 제가 잠복한 곳은, 잠복한 곳은 저기고요. 네, 이쪽을 노리고 지금 잠복을 했는데, 네, 밤새 이 플라스틱, 이, 이게 뭐 소를, 예, 손 나누려고 이렇게 지금 했다는데, 아, 이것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 보이질. 하, 음, 야, 지금 이틀 동안, 이틀 동안 지금 멧돼지 구경을 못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뭐 들어오질 않고, 네, 밑에 그거입니다. 아, 물 먹는 장소죠? 맵이다. 어휴, 크게도 만들어놨네. <laughs> 어휴, 어휴, 좀 피곤합니다. 아주. 어휴, 지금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 밤새 다섯 시까지 잠복을 하고. 네, 들어온 장소는 여기 하나. 근데 뭐, 흔적이 없어요. 네, 바람에 지워졌는지도 모릅니다. 얼마나 세게 바람이 불었는지. 그 많은 소가 왔다 갔는데도 이제 바닥에, 예, 다 지워졌어요. 예, 이쪽. 음, 장소는 좋아 보이는데, 야, 참, 날씨가 도와주질 않네요, 날씨가. 네. 네, 여기입니다. 네, 여기를 지금 보고, 네, 잠복을 한 건데, 하, 네, 들어오질 않았어요. 음, 역시 그, 사냥도사, 루벤 얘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너무 바람이 불면은 멧돼지는 나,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그냥 쉬고 다음 날을 네, 도모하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리고 사냥을 왔는데 잠복을 해야지. 네, 그럴 순 없죠. 근데 결과는 이제, 예, 루벤 얘기가 맞았습니다. 네, 거기가 예, 저 차 있는 데인데 가까워요. 한 오십 미터, 육십 미터 밖에 안 되는데 뭐 멧돼지도 나타나질 않았고, 그리고 앞에 이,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세 개의 기둥이 상당히 그, 예, 몰랬다, 예, 그 시야를 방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네, 차라리 저기 까시자에서 잠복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플라스틱 관이, 예, 딱 가려가지고 보이질 않아요. 음, 제 생각은 이제 이 플라스틱 관 때문에 여기 뭐 더 잠복한다는 건 좀 그렇고, 어제 그 농장 주인 후안 칼로스하고 얘기를 하니까 음, 예, 다른 곳에 또 물탱크 하나, 예, 괜찮은 곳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네, 저거 장비를 철수하고요. 뭐 원래는 한 자리에서 계속, 예, 잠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비록 어제, 어제 멧돼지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예, 이 관, 이 플라스틱 관을 제거하지 않는 한, 어휴, 이거 어렵겠습니다. 네, 일단 뭐 보이질 않으니 요 탱크 주 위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탱크 위. 물, 물 있는 탱크인데, <laughs> 아, 저 나무도 괜찮네. 아하. 아, 그러고 보니까 요 나무, 예, 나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무 쪽. 이쪽도 그렇고, 요 나무. 음. 예, 어제는 뭐 그냥 급히 와가지고 설치하느라고 이 나무를 생각을 못했습니다. 음. 네. 네, 첫날 잠복한 곳에 와 있습니다. 예, 밤새 바람이 불어가지고, 예, 여기도, 예, 발자국에다 지었을 것으로 생각해가지고 왔는데, 이야, 네, 여기는 어제 멧돼지가 들어왔습니다. 네, 네, 이건 없던 발자국이에요. 그리고 바람이 세게 불었기 때문에 지어져야 정상입니다. 네, 여기도 들어왔고요. 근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여기까지 지금 들어왔다가 저쪽 철조망으로 지나가질 않았어요. 예, 저 뒤에가 지금, 예, 철조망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 나왔다가 저희 가서 무슨 낌새를 느낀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갔어요. 이야, 정말 대단한 놈입니다. 대단한 놈들이에요. 네, 여기까지는 들어왔다가 이것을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배회를 했습니다. 예, 배회를 하고, 음, 네, 지금 제 발자국도 보이는데, 이렇게 지금 찍힌 발자국은 이렇게, 네, 선명하게 보이죠. 음, 네, 이렇게 가다가 저기서 섰어요. 이야, 이야, 네, 여기 물탱크로 들어가는 길인데 여기 발자국이 없는 거 보세요. 제가 어제 어, 다른 데 잠복하면서 제가 발로 다져놨습니다. 발자국이 전혀 없죠. 옆에 그 소발자국, 소발자국하고 이렇게 제 발자국도 있습니다. 이렇게 발자국이 나야 되는데 없어요. 그러니까 멧돼지라는 놈이 저기까지 들어왔다가 여기 그 철조망 말뚝 박아놓은 거, 말뚝 보이죠 저기? 예, 말뚝 박아놓은 걸 보고 다시 돌아간 겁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야, 정말 대단한 놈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결론은, 아, 철조망을 넘자마자 바로 쏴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오질 않아요 지금. 음, 네, 탱크에 이렇게 물이 새서 진흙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이 진흙을 멧돼지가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지금 또 가득이나 여름철 그 찐득이 벼룩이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까지는 오진 않았어요. <laughs> 음, 대단합니다. 네. 음, 오진 않았어요. 여기까지. 네, 이렇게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물이 있는데, 네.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멧돼지가 들어오기 전에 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영리합니다. 진짜 영리해요. 그러면 다른 곳을 잠복할까 하다가, 예, 저는 다른 데를 선택했습니다만, 아, 여기 또 어떻게 변했는가 한번 와봤습니다. 뭐 아포타들을 설치했어요. 예, 미리 첫날 잠복한 그 장소입니다. 그래도 혹시 여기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오다가 호세를 만났습니다. 호세를 만났는데 어제 그 랄로하고 같이, 네, 잠복을 했대나요? 했다네요. 저 농장에서. 지금 멧돼지가, 예, 물을 찾느라고 지금, 예, 이렇게 파이프가 연결돼 가지고 지금, 예, 농장과 농장을 연결하고 있는데, 그 물을 찾느라고 그 파이프를 깨부셨답니다. <laughs> 깨가지고 지금 물이 새는 상황에서, 네, 거기서 지금 멧돼지가 방문을 해서, 네, 그래서 거기서 잠복을 했는데 잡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네, 보이죠? 이렇게 탱크가 이제 물이 새면서, 음, 저기 발자국이 있는데 저기 뭐냐, 아, 요즘에 뱀이 많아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어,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 음. 뱀도 그냥 뱀이 아니에요. 독사입니다. 독사. 자자라. 음, 네, 여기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네, 소만 있어요, 소. 음, 야, 참 좋은 조건인데, 어제 여기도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소 발자국만 있고, 네, 돼지 발자국은 없습니다. 네, 중요한 건 이제 여기 이런 식으로, 네, 진흙이 보이죠? 진흙. 네, 여기가 멧돼지가 지나갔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여기. 음. 네, 지나가서 여기, 여기서 물을 먹은 거겠죠? 네, 뭐 최근 건 아닙니다. 아, 여기도, 네, 여기도 보이죠? 네, 여기도 진흙이 묻어 있습니다. 음. 소는 절대 이렇게 지나가지 않죠. 못 지나갑니다, 여기. 네, 아주 멧돼지가 보통 영향, 영향이 아니에요. 아, 네, 아주 뭐 장소는 좋아 보이는데, 아, 네, 멧돼지가 다른 곳을 방문하는 모양입니다, 지금. 음, 네. 네, 그럼 일단 베이스 캠프로 도착, 도, 돌아가서, 예, 지금 농장주인 후안 카를로스하고 대화 좀 나눠야겠습니다. 아, 네. 근데, 아, 일부는 그 멧돼지하고 섞여가지고 지금 혼합종이에요. <laughs> 네, 지금 소들이 먹는 옥수수, 예, 옥수수에 변하고 이제 대변하고 소 똥이죠. 예, 거기에 지금 옥수수가 같이 내려오는데, <laughs> 아유, 이제 먹는 거 보세요, 저거. 네, 그걸 먹겠다고 그냥, 이야, 엄청나게 달려듭니다. <laughs> 이야, 잘 먹네. <laughs> 돼지가 아주 사방에 있습니다. 집돼지. 이야, 어휴, 집돼지 많습니다. 야, 네, 이 집돼지, 예, 여기 보면 이제 아포스타드가 보이죠? 여기. 네, 어, 그 발전기 때 이, 이 집돼지 암놈 이네는 그 발정 냄새를 맡고 멧돼지가 다가온답니다. 저쪽에서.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많이 잡았다고 하네요. 예. 이렇게 아포스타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어휴, 돼지 많네. 어휴, 야, 올라, 돼지. 어이, 꿀꿀꿀꿀, 돼지, 돼지. 아하. 야, 돼지 많네. 집돼지. 어우, 저거는 멧돼지인데? 하하, 네, 저거. 어휴, 야. 음, 이야. 어? 음, 돼지. 이야. 아하. <laughs> 야, 참 재미납니다, 여기. 땅깨대 비카차라는 데입니다. 아, 여기 왔네.
Nos fuimos para allá. Sí, ayer cerramos acá y nos vinimos aquí, como después nos fuimos por allá.
음.
Y nos qued- ah, y nos quedamos allá acabando la zanja.
¿Qué vas a ver si vinieron ayer? No la ve. Se le Ah.
Ah, si no han pisado acá, digo.
No, no. Aquí han pisado. No se puede apostar en ningún lado acá.
No. No, pero
Allá.
sí, hay algunos fresco. Este fresco. Ah.
Chanchos también, pero no, no sé. No han andado, ¿no?
No. No, ayer hubo un ventaron tremendo.
이야. 네, 땅깨 대 실로, 여기 실로가 있으니까 땅깨 대 실로라고 부른, 부른답니다. 여긴. 예, 뿌마가 자주 방문한다네요. 어허. 음. 이야. 오천 헥타가 아주 거대한 땅덩어리입니다. 적은 땅 아니에요. 어우, 이야. 정말 넓네. 음? 이야. 에. 아하. 예, 소가, 예, 물을 마시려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하, 예. 음. 예, 소를 몰라고 갔습니다, 지금. 말라 목이 말랐는지 그냥, 이야. 하하하하, 이야. 어허, 이야. 아주 불이 나게 쫓아옵니다, 지금. 예, 물 마시려고. 하하, 네, 이렇게 소를 가두는 거랍니다. 음. 네, 이러면 간단하죠. 예, 소를 몰 필요도 없고, 예, 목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예, 문을 열어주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들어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문을 닫으면 되죠.
Ayer cuando veníamos, había cinco acá, ¿cierto? Nosotros fuimos allá arriba, vamos a tomarle allá, ahora que vamos allá. Estaban en la orilla del monte, no estaban acá en el límite.
단 일에 물어봤더니 여기 한번 돼지 한 마리 죽어 있다네요. 예, 보니까 진짜 돼지입니다. 어휴, 굉장히 큰 돼지인데 이게 왜 죽었지? 야, 희한하네. 집돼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꼴미조도 있어요, 저기. 희한하네. 네, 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재밌네, 이거. <laughs> 음, 음. 어, no, ese no. 서로 격리를 시킨 다음에 큰 것, 큰 거 따로, 뭐 작은 거 따로. 이건 또 지금, 아, 다른 장소로 옮기려고 지금 이렇게 왕깔로스하고, 예, 점원하고 직원하고, 예, 저하고 이렇게 셋이서 소를 몰고 있습니다. <laughs> 밤새 잠 못 해가지고 지금 피곤해서 잠을 자야 되는데, 아, 어쩔 수 없죠. 예, 도와달라니까 하는 겁니다. 아, 그래도 뭐 색다른 경험이니까 재미납니다. 뭐 도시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거죠. 어휴, 이야. 자그마치 소가 천오백 마리가 있답니다. 아, 여기 돈이 얼마야? <laughs> 이야. 네, 지금 계속 지금 몰고 있습니다. 뭐 여기 한 오십 마리 있었는데 그거 뭐 다른 데 막 그렇게, 네, 격리시켜 놓고, 다른, 네, 땅 농지로 지금 이동시킨 다음에 이걸 또 다른 데로 데려간다네요. 네, 아이고, 야, 네, 한번 도와주는 셈 치고, 네, 계속 하겠습니다. 아유,
Y ahí vienen.
¿Por, ¿por dónde viene?
Por acá vienen. Por ahí vienen.
Sí, también ahí encontré un camino de chancho.
Sí, sí andan haciendo. Eh, vienen.
Ah, chico.
Acá anda como diez cachorros grandes.
Ajá. 아하. 아, 네. 오호.
아, 네, 지금 까뇨가 터졌는데, 예, 여기로 지금 멧돼지가 물을 마시러 온다고 하네요, 관리인이. 아하. 네, 여기로 항상 물이 있으니까. 네. 음. 아하. 네, 여기 또 있습니다, 진짜. 예, 빠사다가 뭐, 예. 아주 그냥 움푹 파였어요, 그냥. 얼마나 다녔는지. 아하. 음. 네. 여기도. <laughs> 이야. 네. 세 군데나 있네요, 지금 빠사다가. 하하. 네, 저기 그, 빛가체라, 예, 땅길에 빛가체라 해서 얼마 안 됩니다. 아, 어이, 요즘 뭐, 네, 재미난 데입니다. 예, 재미나요. 아휴, 아유, 이게, 야, 이게 지금 보통 거리를 걷는 게 아닌데. 아, 네. 네, 참 좋았습니다. 돼지 맞아요. 음, 어허, 예. 아하. <laughs> 진작에 알려주려면 진작에 알려주지, 자식. 이제 알려주나. 네. 네, 마지막 날. 아, 네, 잠복 준비를 마쳤습니다. 어우, 더워. 네, 오늘 예상 기온이, 에, 영하, 아, 영상 십 도입니다. 그래서, 어, 추울 걸 대비해서 옷을 좀 단단히 껴입었더니, 어우, 덥네요. 네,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 네, 철제 앞버스터들 위에 올라와 있고요. 네, 지금 제가, 예, 물탱크를 바로 뒤에 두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예, 주위에 철조망 공사를 한다고 지금 예, 여기 나무나 뭐 철조망 같은 걸 많이 갖다 놨어요. 그리고 트랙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구멍도 많이 파놓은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네, 저기 보임, 보이죠? <clears throat> 네, 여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쪽에서는 멧돼지가 아예 안 옵니다. 예, 유일하게 이제 멧돼지가 오는 자, 장소는 이쪽인데, 예, 오늘 아침에 확인해 보니까 멧돼지가 저쪽에 있는 철조망은 통과를 했어요. 통과를 했는데 여기 오다가 딱 섰습니다, 다들. 예, 그러니까 앞에 철조망 공사를 하니까 예, 애들도 예, 낌새를 챈 거죠. 느낌이 이상하다는 거를 이제 <clears throat> 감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저 이번 작전 계획은 네, 네, 철조망에 여기서 이제 나타날 거니까 어, 거리가 한 오십 미터입니다. 오십 미터니까 예, 충분히 맞출 수, 맞출 수 있다는 생각하에 예, 여기다, 여기서 잠복하게 됐습니다. 예, 분명히 물 탱크까지는 예, 접근을 안 할, 안 할 겁니다. <laughs> 지금 워낙 여기 예, 무빙면도 움직임이 많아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제 예, 저쪽 네, 철조망 쪽에서 이제 멧돼지가 나타나면은 이제 바로 사격할 예정입니다. 아, 뭐 계획은 그럴싸한데 <laughs> 타이슨이 그랬나요? 모든 뭐 모든 사람은 뭐 계획은 그럴, 그럴싸한데 쳐자, 쳐맞을 때까지는, 쳐맞을 때까지는 모든 사람의 계획이 그럴, 그럴싸, 그럴싸하겠다고 하죠. <laughs> 네. 예, 그 말을 듣고 좀 웃긴 했지만 나름대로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네. 계획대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거의. 아, 이건 뭐 워낙 변수가 많아가지고 네, 사냥이 어렵습니다. 어, 특히 여기는 뭐, 예, 멧돼지가 다 오게끔 뭐 옥수수를 주는 농장도 아니고, 예, 그냥 일반 농장이기 때문에 더 잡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더구나 주위에 예, 뭐 콩이나 뭐 옥수수 뭐 이런 거 심어놓은 동네가 아무데도 없어요. 뭐 심어도 나지도 않지만, 예, 그래서 그런지 예, 멧돼지가 좀 보기가 힘든데 대신에 대물은 좀 있습니다. 대물. 예. 네, 대물이 있으니까 이제 대물을 노리고 이제 잠복을 하는 셈인데, 네, 모르겠습니다. 요 뒤에도 이제 멧돼지가 나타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 가능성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 냄새가 지금 바로 그쪽으로 갑니다. 아, 네. 유일하게 지금 노리는 장소는 저쪽, 이쪽 저 찻길, 거기서 나, 개발지에서 나타나는 멧돼지, 그리고 이제 이 양쪽 사이에서 나타나는 멧돼지, 그리고 여기서 나타나는 멧돼지입니다. 오늘 아침 확인해 보니까 거기 멧돼지가 지나간, 철조망으로 지나간 자국이 있습니다. 네, 그 두 군데하고 이제 저 찻길 세 군데를 노리고 오늘 잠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준비물은 뭐 똑같고요. 뭐 라이플, 일반 망원경, 야간 망원경, 네, 좀 추우면 이불 조끼, 예, 닭털 조끼, 그리고 뭐 또 이불 <laughs> 잠바, 또 이불 잠바, 또 껴입을 모포, 네, 뭐 가위, 뭐 가위는 못 가져왔습니다. 예, 톱, 뭐 기타 등등입니다. 하, 네, 멧돼지가 뭐 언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예, 최대한 정숙을 하고, 예, 정신을 집중해서, 예, 좋은 결과가 한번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 뭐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오늘도 못 잡는다 그러면 예, 하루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뭐 희망사항이고요. 아무튼 <laughs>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